어, 지금 여기 보시면 경부 고속도로고요. 분당 정자역 있는 데고요. 제가 지금 여기를 가는 이유는 어, 집을 팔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천십육 년에 처음 집을 샀는데 그때 뭐 공부를 하거나 알고 산 건 아니고 음, 그냥 집 회사 근처에 새로 짓는 아파트가 있어서 분양권을 덥석 샀어요. 그때 분양권이 삼억 오천이고 저는 한 육천만 원인가 그렇게 있어서 삼억 오천짜리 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천오백만 원에다가 P, 프리미엄을 천오백을 주고서는 샀습니다. 그때 이제 옵션도 많이 있어서 옵션 내고 뭐 이것저것 하니까 한 육천, 칠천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집을 샀던 게 지금 엄청 값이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팔고 지금 저는 집을 다 정리를 하려고 하-, 다 내놨거든요. 그래서 서울에 집 한 채를 딱 마련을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집을 사신다 했을 때 경부라인 쪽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 부모님이 집을 사주시거나 집에 돈이 원래부터 많은 사람들이야 그냥 뭐 똘똘, 똘똘한 한 채니 뭐니 이렇게 하지만 뭐 그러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잖아요. 그래서 포기하는 분들도 많은데 포기하지 말고 뭐라도 좀 자산을 하나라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원 신갈 아이씨가 보이시죠? 요거를 나가면 뭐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저기 보이는 아파트인데 <laughs> 이제 지금부터 보여드리자면 교통도 되게 좋아요. 어디를 갔다가 오더라도 여-, 보통은 서울은 서울 톨게이트를 지나도 한참 들어가야 되잖아요. 우리는 여기만 들어오면 와, 집이다 이 생각 진짜 들어, 그지?
응.
그리고 여기가 그냥 저랑 잘 맞나 봐요. 여기만 오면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나 저 아파트 보면 눈물 날 것 같잖아. <laughs> 여기가 원래 저희 아파트 가는 길인데 원래 여기 모텔도 많고 막 그래가지고 처음에 여기 샀을 때 진짜 저희 회사 사람들이 바보냐, 넌 여길 왜 사냐, 나 여기 당첨됐는데 어?
취소했다.
취소했다 막 저 진짜 바보 취급당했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집값도 막 하락할 때여가지고 그랬는데 저는 그냥 샀어요. 그 아파트가 지금 여러분 앞에 보시, 보이는 겁니다. 이게 뭐든지 다 잘 되고 나면은 비싸. 그 내가 왜 싸게 새 집을 살 수 있었겠어. 이렇게 주변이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을 때 샀으니까 그런 거지.
응.
그 분당도 원래 이거를 샀을 때가 친구 결혼식을 가는데 그때 친구가 다른 친구 한 명이 같이 갔는데 임신을 해서 그 남편이랑 셋이서 갔거든요. 근데 이제 그 남편은 분당 정자역 있는데 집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 남편이 자기는 원래 분당에서 인, 분당이 이렇게 발전하기 전에 진짜 허름할 때 부모님이 집을 샀대요. 근데 그러고 나서 점차 갖춰지고 나니까 싸게 샀지만 지금 되게 비싸졌다 이러면서 여기도 그런 것 같다 그러면서 자기는 여기를 샀는데 너 가보는 건 어때? 그래서 갔다가 그냥 덜컥 산 집이거든요. 하나도 막 모르고 모르고 살았고 되게 어쩌다 보니 딘딘이 만난, 만나기 전에 샀는데 만나가지고 딱 완공이 돼서 같이 여기서 신혼 같이 좀 즐기기도 했고.
같이 입주했지.
응, 같이 입주했지. 어, 나 그때 갑자기 생각난다. 그 우리 처음 입주할 때, 입주, 입주 이제 들어갈 때 그 여사님께서 입주를 축하드립니다.
응,
이거 나, 나 동영상 찍었잖아. 눈물 날 뻔했잖아.
응. 네, 입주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면 기분이 좋아. 여기가 앞으로 더 좋아질 게 구성역이 바로 앞에 한정거장 앞에 있거든요. 구성역에 지티엑스 A가 들어오고 여기에 진짜 삼성전자 사람들도 많이 살아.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기흥 역세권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이 주변에서 여기가 제일 신축이에요. 보면은 푸르지오도 있고 롯데캐슬도 있고 더샵, 힐스테이트 이렇게 있어요. 그, 음, 그지?
아, 진짜 오랜만이다. 어,
아, 이 중에서 힐스테이트가 제일 비싸요. 그 이유는 힐스테이트는 여기 옆에 보여줘봐. 여기 이 에이케이 백화점이랑 연결도 돼 있고 여기가 지하, 지하철 바로 앞이거든요.
백화점.
지하철하고 그 힐스테이트 여기는 아예 지하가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비 안 맞고 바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비쌉니다.
응,
그리고 이 구름다리 하나를 건너면 이 길게 더샵 아파트가 있죠.
응,
이게 바로 저의 아파트입니다. 원래 오른쪽으로 그냥 들어가서 가면 되는데 그래도 우리가 여기 또 언제 와보겠어. 한 바퀴 저쪽으로 쭉 돌아가지고 가보려고.
응. 우리 이때 코로나 때 이 집에 살았었어가지고 진짜 잘 살았어.
맞아, 맞아. 어.
회사도 안 가고 맨날 집에서 살고. <laughs> 좋았지, 그래서.
그치. 되게 조그만한 집, 집에 있었으면 답답했을 텐데 방 하나는 캠핑장처럼 꾸며놓기도 하고.
응, 응.
음, 그러고 살았지. 잘 살았지.
응,
근데 내가 더샵을 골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어쨌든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잖아.
응,
길 하나 건너면 바로 초등학교가 있기도 했고, 그리고 그 내에서는 단지만 들어가면 그 안에서는 평지야.
응, 응, 응.
난 그게 너무 좋더라고.
맞아. 여기 다른 데는 약간 높이 올라가고 또 내려가고 막 이렇게 해야 돼.
응, 응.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오르락 내리락을 해야 되는데.
응.
그리고 여기 옆에 지금 지나가는 거.
뭐? 아, 저거? 에버라인?
어, 에버라인 경전철. 그래서 우리, 우리 영상 보면 그냥 심심해서 나왔다가 쓰레빠 끌고 나왔다가 영, 에버랜드 가가지고 논 것도 있잖아.
귀여워. 어. 어, 맞아.
그리고 용인이 되게 골프 파락군이라고 하는데 진짜 골프 치기가 좋아.
어,
왜냐면 우리 여기 바로 앞에만 해도 여기 골프, 골프장이야.
어. 여기가 바로 씨씨야. 어, 코프 씨씨 있어.
음, 그래서 딱 하나 여기 기흥역 센, 기흥역 센트럴 푸르지오가 하나가 또 장, 하나 장점을 보자면 골프장 view가 되게 이쁘대.
어,
고층에서 역을 바라보면은 눈이 되게 시원하더라고.
푸르르긴 하겠다.
음.
응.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아서 가지만 사실 이렇게 돌지 않아도.
바로 갈 수 있지. 와, 커스텀 커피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치?
어,
커스텀 커피 진짜 라떼 진짜 맛있는데 이제 서울에도 생겼더라.
응. 자기가 진짜 좋아했는데.
<laughs> 그치?
와, 학원도 많이 생겼다.
음, 이제 애들 많으니까. 여기가 이제 한, 한, 이거 높은 거 봐.
엄청
<laughs> 그래서 학교 가려면 엘베 타야 돼, 엘베. 애기들 엘베 있어.
애들 담 넘게 못해.
어,
담 넘었다 무슨 일 난다.
어. 아, 진짜 맨날 집 올라갈 때 주말에 여기 한 번씩 와가지고 집 올라가는 거 보고 그랬는데.
그니까.
다 추억이다. 너무너무 큰 추억이다.
맞아, 여기 벚꽃도 예쁘게 피고 막 이래가지고 보도랑 걸어다니고.
맞아. 응, 응.
어, 이마트 이십사로 바뀌었네?
그리고 여기 마트 아저씨랑 친했는데 우리 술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맞아. 술도 엄청 팔고.
어. 지금 여기가 제가 살았던 딱 그 동입니다. 딘딘이는 지금 카페가 있거든요. 저 혼자 계약을 해서. 그래서 이제 만나러 가려고요. 여기가 폭포가 있어가지고 진짜 여름에 개구리 우는 소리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여길로 가면 지금 저기 물놀이 하고 있거든요, 애들. 여기 애기들 수영장 있어가지고 진짜 다른 단지에서도 놀러 오고 싶어서 여기 표 사서 놀러 오는 그런 곳이에요. 근데 살기가 진짜 좋다니까요.
인사해. 안녕.
더샵 안녕.
<laughs> 오늘 그 계약한 사람들도 신혼부부더라고.
응, 음,
그래서 내가 여기 나 와서도 좋은 일도 많았고 여기 지금 사는 분도 여기서 애기도 낳고 했으니까 잘 사실 거라고 덕담 한 막 한번 어, 하고 왔지.
응, 응. <laughs> 하고. <laughs> 그러면 서로 기분이 좋지.
그치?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이 길 우리 엄청 걸었잖아.
어, 여기랑 이 밑에 지하.
응.
출근하려고 엄청 뛰었지.
오늘 딱 부동산 갔는데 너무 까맣게 입고 왔잖아.
응. 올블레? 어.
오늘 여기 오려고 했는데 친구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그래서 상가집까지 갔다 오려고 왔습니다.
응, 응,
저는 오늘 상가집 갔다가 어디 데이트 조금 하고 오늘은 데이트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응. 네.